혼자.
응?
그때 의자 뭐야?
어, 바꿨어.
바꿨어, 맞아. 모양이 특이하네.
아, 사십 명이 넘어갔네?
그래?
아, 투표 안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아,
아, 아까 골 하나 넣네, 그래도.
운 좋게 들어갔어.
그거 손흥민이 어? 팔레스타인전에 골대 맞은 거 아니야? <laughs> 어, 그쇼.
꺾어 차다가.
그거 아니야. 그거 들어갔네.
거기에 비교하면 안 되지. <laughs> 사실 그날 졌으면 좋겠더라고.
그거 이게 원래 그러잖아.
져야 잘리니까.
축구할 때 진짜 안 풀린 날은 뭘 해도 안 되는 거 있잖아.
근데 뭐, 안,
아, 그래도 막판에 그냥 한 팔십 분, 구십 분 일 대 영으로 그냥
이, 이강인도 날리고, 어, 이강인도 슛을 날리고, 손흥민도 날리고.
아유, 중동 중동 다 잘하는
근데 뭐 그것도 둘이서 전술을 한 거지 전술이라고 할 만한 게 없더라고.
없어.
그러니까
전술은 이강인.
이강인이 얼마나 줄 데가 없으면 혼자 계속 볼을 끌던데. 만약에 오만한테 지면 바로 잘릴 것 같은데.
오만? 오만 비겼지 뭐 전에?
오만? 다음 주 화요일 날 하잖아.
아니 아니 그거 다른 팀하고 비겼.
경기? 다 비긴 것 같던데? 한? 조 세 경기에서 한 경기만 승패가 나고 나머지 한 경기는 비겨서 그래서 여기서
우리 사 위던데? 이대 쭉 사 위면 떨어지는 거 아니야?
그치. 이 위까지 올라가나?
이 위까지 가고 삼 위는 플레이오프.
삼 위가 플레이오프?
응.
음.
아니 월드컵 그거 마침 장수가 늘어나서 다행이지. 씨.
아,
아니었으면 끝날 뻔했. 일본 봐라 일본. 우리가 어렵게 이긴 중국을 어려, 어렵게 이긴 중국을 그냥 아주.
칠 대 영이었나? 아, 너무 심하더라.
그게 뭐야? 그리고 아니 그 그랬으면 나와가지고 해야 될 거 아니야. 앉아 있는 건 뭐야? 누구는
그러니까 계속 뭔가 지시를 해야지 안, 원하는 대로 안 풀리면.
그러니까 지시도 안 하고
음. 음.
소속도 없는 애들한테 연습도 하고.
음. 그 얘기 듣고 좀 충격이었지.
응.
경기 최근에 못 뛰었다잖아.
못 뛰었어. 소속도 없고 그 골키퍼는 소속이 없어. 겁나 잘 봤잖아 골키퍼. 소속이 없어.
그쪽은 나름 우리 나한테 맞춰서 전술을 짜온 건데 참 새삼 클린스만이 잘했나 싶기도 하고. <laughs>
음, 얘기해.
이십사 일 날 국회에 불려갔잖아.
이번에?
어, 어.
구월 이십사일? 어디다 어디다. 제 나이 계시네.
음. 그, 그 협회장하고 감독하고 문체부에서 불러서 나가잖아.
아 근데 이번에 뭐야?
음.
걸려가지고 국가적으로 가면 그거 된다.
아니 뭐 그 정치적으로 그런 게 아니라 실제 절차가 잘 됐냐를 보는 거는 문제가 없으니까.
못 나간다. 절차가 안 했어.
어, 정치적으로 뭐 그냥 잘라라 그러는 건 아니니까.
홍만도 살이 많이 빠졌다. <laughs>
그럴만하지.
잠깐만 나 물 좀.
예. 음.
저기 잘하던데? 여기 잘해.
음,
큰 수비 이제 길투리 씨 같이 있는 저기 저기
선수. <laughs> 어, 키가 엄청 크네.
저 수비 잘해.
체격은 선수네.
여기도 잘해.
음, 음.
컨트롤이. 응, 잘해.
우리가 근데 그 원래 계획한 시간대로 가는 건 아니지, 지금?
어? 어.
한 경기씩 미뤄지고 있나?
그렇지. 그리고 못 뛴, 못 뛴 사람도 있어 지금.
아, 지금도?
응, 두 경기 연속 못 뛴 사람도 있어.
그러면은 원래 그러니까 씨디가 마지막으로 끝나게 안 되려나?
아니야, 돼.
이렇게인데? 시간 조절해서?
지금 하고. 어.
그럼 세 경기로 해야 되는데?
아까 지금 몇 분 시작했지? 칠 분? 십삼 분.
그럼 이십 분씩 하면 딱 맞네.
어, 이십. 이제 세 경기 남았으니까. 어, 영태 역시. 또 영상 보는 거야?
봤어, 지난주도.
아니, 골른 거. 근데 제 저쪽이 잘 보이는지 모르겠네.
그런 것도 보고 그게 잘 안 보였나 봐, 사람들이. <laughs> 들어간지 모르더라고.
어, 안 보여. 어.
근데 약간 구석으로 들어가서 그물이 밖으로 빠졌었나, 공이?
카메라 찍, 카메라에 찍혔을지 모르겠다.
예. 보기도 하고.
지금 보니까 한 경기가 안 찍힌 것 같은데.
음,
근데 어, 한 경기가 적던데.
개수가 적어?
지난주도 한 경기가 적었고.
음, 이렇게 내조로 하는 게 더 낫나? 내조로 하는 게 더 나아?
사람이 나오니까 세 개가 잘 맞지?
이게 제일 나아. 세 개로 하면 연속 좀 지치긴 하는데,
다 뛰지. 음. 뛰고. 못 뛴 대신 못 뛴 사람도 뛰면 되니까.
음, 네 경기 하면 좋은 점은 쉬는 시간이 없으니까 경기를 더 많이 할 수는 있잖아.
어? 지금 우리 체력 한 이십 분이면 돼.
음.
<laughs>
<laughs> 살짝 아쉽게 딱 좋지. 작년 태국하고 경기했었던 거 기억나?
태국?
응, 태국이었나? 이 대 일인가 삼, 이 대 일인가로 이긴 경기가 있었어. 그때 갔었거든. 아들 데리고서.
응.
근데 너무 그 힘들더라고. 여기가 끝나면 한 시간을 못 나와.
어, 맞아, 맞아.
지하철도 꽉 차가지고.
맞아, 맞아, 진짜.
그래서 한 번 가고서 <laughs> 안 가고 싶다고.
지하철도 그렇고 차도 그렇고.
응. 그래서 지하철역이 한 앞에 정거장은 문을 안 열어주는 거야. 그래서 한 정거장 걸어가고.
그거 남한산 할 때 뒤로 가 거기.
음.
거기서 일 호선에서 뒤로 가는 거지.
음.
거꾸로 가는 거지.
야, 우린 디엠씨 가서 탔어.
그러니까 한 정거장 뒤로 가서
어, 위로 올라가서.
그렇게 가더라.
근데 거기 가는 길도 사람이 많아서 신호등에서 삼십 분 서 있었다니까.
아,
그래서 바로 앞에서 김민재 훈련하는 거 보고 하긴 했는데 이제는 안 가고 싶대. 너무 힘들대.
이제도 이제 입상됐어.
김민재?
응.
뭐 김민재가 뭐 우리들이 왜 화가 났는지를 몰라서 그러는 것 같아.
이러다가 은퇴할 것 같아.
자기도 고생해서 왔는데 욕 먹으니까 짜증 나겠지.
은퇴할
근데 자기한테 화낸 게 아니잖아.
응. 은퇴할 거야.
음, 뭔가 불만이 있으니까.
인사도 안, 인사도 안 했잖아.
음,
혼자. 못 잡는 거. 이게 새로 들어온 사람들이 확실히 막 뛰니까.
음, 음. 계속 이렇게 유지가 될까? 겨울에는 좀 줄겠지?
지금 보니까 약간 이제 회원 그게 들어오는 게 좀 줄어.
음, 음. 왜 그렇지? 이 가을이면 더 그럴 것 같은데. 더워, 더운 게 이제 풀려서?
이제 여기서 음, 더 안 해도 될 것 같아. 거기 장난 아니더라. 알려준대. 되게 유용하게 쓰, 유용하게 쓰고 있어.
거기 구백 명 있잖아. 거기가 용병 구하기는 좋을걸?
응. 거기서 한 주마다 한두 명 연락 오더라고.
나는 옛날에 코로나 때 우리 집 앞에 풋살장이 거기 도봉산 풋살장이 있어.
응.
다음 주하고 그 다음 주는 어디서 하기로 했지?
다음 주 아직. 이제 봐야지, 거기서.
근데 거기가 인기가 많아서 거기가 칠 대 칠도 되는 게 좀 넓은 경기장이 있는데 난 거기 구해볼 수 있는지 해서 아- 알려준 거였거든.
여기 매치로 잡아야 되니까.
위치가 될까?
매치로, 매치로 잡거나 아싸리 구장을 잡는데 구장을 잡기 힘들고. 매치 구장, 십일 대 십일 구장을 잡기.
여기서는 그나마 갈 수 있는 게 노원 스타디움하고 불암산 스타디움 뭐.
부담사는 그나마 매치가 다 나오긴 하더라고.
근데 그 시간대 딱은 없지.
응.
<clears throat> 거기 뭐 나중에 경기장 없으면 칠 대 칠 경기장 하면 한 스물한 명 정도나 또 내, 내 팀으로 하면은 그렇게 할 수는 있지. 서른 명 좀 안 되겠네.
이 주 동안 그렇게 하더라고.
음. 근데 거기가 한 한 달 전에 예약 안 하면 자리가 없어.
사장이 다 그렇잖아.
음. 넓은 풋살장이 많지 않잖아. 거기서도 한 면만 칠 대 칠이 돼서 팔 대 팔? 많이 하면 팔 대 팔까지 되지.
거기, 거기도 좀 크잖아, 거기가.
어디?
그 석계역에서 쭉 가봤잖아.
오, 우리 갔던데?
잖아.
예전에 한번 갔.
응, 거기 거기가 좀 큰?
무슨 레포츠 타운인가 있잖아.
어, 거기가 큰 편이잖아.
거기보다 좀 더 컸어.
그래?
응.
풋살장이 거기가 큰 편이야.
응. 그리고 경기장이 생지가 진지가 얼마 안 돼서 되게 깨끗해. 주차장도 잘 돼 있고.
내가 그거 풋살장 운영하는 거 있는데 생각보다 많이 들더라.
운영하는 거야?
억 단위야.
무슨 땅을 거기가 좋은 점이 접근이 좋아. 아주 멀지도 않고.
옥상 옥상에 가는 게 최고인데
음. 네, 옥상은 단점이 넓게 못 하잖아.
이미 옥상 그런 데는 다 기업들이 들어와 버리고 먹어버리고.
무슨 그 뭐냐 무슨 앱 생기면서 이제 거기는 풋살장도 운영도 하는 것 같던데?
응, 맞아. 그 요즘에 좀 많이 번대. 애들 가리키는 애들도
그리고 그 거기 용병으로 들어갈 때 만 이천 원을 받더라고?
꽤 번대. 잘 되더라. 아, 받는 데 있어.
그러면은 이제 한 몇천 원 매, 매니저가 <laughs> 하고 그러나 봐. 그래서 수수료 앱에서 수수료 떼고
어, 맞아.
그런 거 하면은 그러니까 거기서
약간 그런 배민 같은 거야.
어 그래서 거기 그 카톡방에 인원이 많잖아.
슬슬 들어. 그 용산에
음,
용산에 주말에 거의 어디야? 풀리플레?
음, 음.
걔네들이 딱 좋은 시간대 거기 선점했잖아. 항상. 그래서 걔네들이 올려 매치를 돈 받고 인당.
맞아, 맞아. 근데 여기서 연락 왔는지는 어떻게 알아?
어?
어디서, 어디서 보고 연락했다고 해?
그냥 뭐, 아, 내가 물어보지.
아, 물어봐.
혹시 어느 어느 거냐고. 내가 당근 거기 카페 카톡 올리고 그리고 내가 하도 당근?
당근 지역. 그 돈 내고 해야 돼? 돈 내고 해야 돼? 응.
아니
글 그냥 판매글로 올리는 거야?
판매를 막 무슨 모임 있더라고.
아,
그래서 제가 이거 뭐 하다가 그래서 나 하도 많이 연락 많이 오니까 듀얼 넘버 쓰고 있어.
야. 그냥 이번으로 오면, 음.
다른 번호로 하고 있어. 듀얼 넘버.
야, 하루 일주일에 연락할 일이 많겠네.
그 자동차도 그냥 듀얼 넘버로 하고 있어.
어.
왜냐면 자동차 그거 그 자동차 번호 있잖아.
자동차? 그게 듀얼이 된다고?
어, 핸드폰 번호를 듀얼로 저장해놨지.
아, 그 차 앞에?
어, 그냥 그걸로 많이 넣더라.
그거 있더라. 막 공오공으로 해서 보이게 하는 거니까.
어, 그것도 있어.
안전번호.
큐알코드도 있고.
음,
나는 그 엘지가 브이아이피면 듀얼 넘버를 무료로 해주거든.
음, 음. 무료로 줘?
근데 육 개월 만에 줘.
음.
그러니까 쓰고 있는 거지.
근데 뭘로 오느냐에 따라 뭐가 달라?
뒤에 샵이 있어. 전화가 오면 샵 붙고 문자도 샵 붙고 내가 샵을 붙이고 문자를 보내거나 전화를 걸면 듀얼로 가.
아,
번호가. 뒤에 샵을 붙여.
그러면 이거는 그걸로 온 거구나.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업무 전환 아니구나.
그지? 이건 다 축구로만 했어. 샵. 보면 여기
음.
아, 하도 연락이 많이 와서 누군지도 모르겠네.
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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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샵. 뒤에, 뒤에 다 샵이잖아.
그게 달라?
샵이 듀얼 번호야.
음, 그걸로밖에 못 가르는 거지?
일반 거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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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그거 쓰고 내가 보낼 때도 샵으로 하면 내 듀얼 번호로 가는 거야.
음, 매주, 매주 가입 희망자가 있는 게 좋긴 한데, 씨, 연락을 받기가 어렵겠네.
너무 많아. 오늘도 원래
오기로 한 사람 있었어? 나는 옛날에 카페 보고 왔었는데.
그래 내가 내가 올릴 땐 카페야.
모두의 축구인가?
올해 어
모두의 풋살인가?
빠르다 빨라.
그때가 벌써 팔 년, 팔 년이 넘었어요.
벌써?
응.
그렇지, 나도 지금
그러니까 우리 시- 나이가 완전,
거의 초창기 멤버구나. 이제 여기서는 거의
이게, 이게, 이게 뭐라 해야 돼. 몸이 근데 이제 예전만큼 안 움직여져.
월룡이 때 월룡 때 하잖아. 월룡 때. 월룡 때 했으니까.
분명히 앞에 공이 있는데 못 뛰겠어.
안 돼. 나도 안 돼. 돌아가고 싶은데
신기하게 내가 안 뛰고 싶은 게 아니라 안 가죠. 정말.
그건 다
<laughs> 정말로 안 가지. 어, 그때 느끼지. 그때 애가 두 살이었거든. 이제 만 두 살 되니까 좀 나갈 수 있어서 찾은 거였었어.
그냥 어.
만 두 돌 되니까 좀 시간이 나더라고.
끝났구나.
응.
사진 까야겠다.